분명히 좀비짜리를 뭐 좋았다만 못 먹었는데 후환이 두려워서
후반이 두려워서 그래.
아, 공기가 좋습니다.
여기서
여기 삼육대학교 이 둘레길입니다. 제명호라고 저 뒤에 호수를 끼고 내려오는 삼육대학교 둘레길인데요.
아이, 그때 먹었으면 좀 오늘
길 이름이 백세길입니다.
인생의 길이 바뀌었어.
100세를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를 걸으면은 100세, 두 번 걸으면 200세, 10번 걸으면 1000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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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세까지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삼육대학교 옆에 있는 불암산 자락 백세길입니다.
크게 두려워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여기가 잘 왔는지 모르지만.
옛날에 모든
예. 여기 백세길에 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100세를 기원하는 그런 트레킹을 하고 계십니다.
요새는 좀 커지고 있으니까 좀 그거라도 보고 좀 풀고 하지만요. 옛날에는
파이톤치드, 식물이 내뿜는 이렇게 곤충을 좀 멀리하는 그러한
좁고 몽실몽실한 애들을 보면 그렇게 해충된다고 해도
안
에너지 물질을 저는 폐부 깊숙이 들이마시고 있습니다.
안고 산다는 것보다도 요새 내가 생각하면은 그렇게 해야 쓰는 거야.
예.
그래야 좀 요새 좀 비아그라고 그렇지. 그래야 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어떤 효과적인 걸 보기 위해서.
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무슨 어떤 신경 자극에 대해서 그런 거지 대화를 하는 데서 또 제일 중요한 게 앞에 누가 있느냐인데 마누라가 있으면 안 서.
이 숲을 거닐면서 이 서로의 의견을 교환하는 거 아주 좋은 것이죠.
신경에도 이렇게 반응이 와야 되거든. 그래서
포레스트 토크 아주 좋은 겁니다.
혼동돼 있는데.
예, 삼육대학교 요 캠퍼스 옆쪽으로 맑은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전에 조사리가 이제 가재라든지 엽새우, 예, 그 다음에 강도래, 여기 날도래들을 저희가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그죠? 예, 백세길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나무 수국이 있죠. 소나무인데 지금 행복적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말 멋있네요. 행복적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행복적. 행복적은 절대로 쪽팔리지 않는 길입니다. 예. 덩굴 식물이 우거졌죠. 아, 이거 물레방아 도는데, 물레방아가 있습니다. 삼육대학교 전 구역은 금연입니다. 연애금지입니다. 여기 be cautious of wild boars, 예. 멧돼지, 야생 멧돼지가 자주 출몰한다고 합니다. 아, 여기 이제, 예, 물레방아 도는데 한번, 예, 인증샷을 한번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삼육대학교 물레방아 길을 또 돌아서 우리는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물고기가 많이 서식해요. 야, 여기 참갈겨니가 바글바글 했는데, 아, 지금 돌아다니나, 저기 돌아다니네요. 와우, 참갈겨니들 보세요. 아, 덩치 좋습니다.
야, 여기 참갈갱이들이 아주, 예, 여기에 서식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예, 헤엄치죠, 지금요. 보면은 우리가, 오, 와, 우리가 막, 예, 헤엄쳤습니다. 예, 참갈갱이를 봤습니다. 자, 여기는, 아, 이거 새 집을 달아놨는데, 새 집 안 옵니다. 예. 인간교실이라고 해서 삼육대학교 총장께서 적어 놓으신 거죠. 호수 가는 길이고, 이쪽에, 예, 뒤에 또 캠프가 있네요. 저 뒤에는. 네. 자, 지금 삼육대학교 안에 캠퍼스생태학, 이학영 박사의 캠퍼스생태학, 지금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비추가 이제 벌써 말라들기 시작했네요. 가을은 가을이 모양입니다. 네. 승용차 오부제를 지금, 예, 실시하고 있습니다. 삼육대학이 친환경대학이죠. 네. 뽀야뽕입니다. 이게, 야, 이게 기도의 동상. 기도의 동상. 뽀야뽕을 지나서, 아, 여기 은행나무는 아직도 싱싱한 푸른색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삼육대학교 안을 걷고 있습니다. 삼육대학교입니다. 아유, 무슨 신전 같아요. 저렇게. 네. 야, 소나무가 아주 멋지게. 야, 이 소나무 군락 보세요. 야, 이게 진짜 정말로 멋진 소나무의 퍼레이드를 보고 있습니다. 아, 아유, 이 된장 잠자리 아직도 이렇게 날아다니네. 네. 삼육대학교 학생들을 봤습니다. 지금, 예. 다 서양식 구조물에 100주년 기념관이네요. 여기가. 아, 여기가 삼육대학교의 100주년 기념관입니다. 야, 여기 또 동상 보세요. 야, 이게 또 한컷 찍어야죠, 저도. 예. 있고, 예. 발을 닦아주는 그런 모습. 삼육대학교 100주년 기념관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메타세콰이어가 이렇게 100주년 기념관 옆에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삼육대학교의 마스코트예요. 마스코트. 아, 여기서 한 컷 해야 돼요. 우리 마스코트 앞에서는. 네, 저는 삼육대학교 마스코트 앞에서 한 커트를 했습니다. 아, 수야하고 수호라는 이름으로 지어진 우리 삼육대학교의 마스코트입니다. 여기에 삼육대학교 마스코트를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또 오늘 많은 분들이 또 오셔가지고 가을을 충분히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게 뭘 맛있는 걸 나눠주는 것 같아요. 네, 우리도 물론 식사를 하러 갑니다만은, 와, 뷔페식으로 맛있게 이렇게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바울관이에요. 바울관. 아, 삼육대학교 바울관을 지났고, 네, 대학 입시 일자리 본부 여기입니까? 삼육대학교 와이파이 재구축 기념, 축구 기념의 그 구축 기념. 네. 우리 아름다운 배움의 학생들의 대모습입니다. 평생교육원이 저쪽에 있네요. 네. 바울관 옆을, 삼육대학교 바울관 옆을 우리는 지났습니다. 제2과학관. 아, 여기 과학관이네. 네. 제2과학관 여기서 우리 세미나도 여러 번 개최한 곳이 바로 이 제2과학관이고요. 제3과학관도 있어요. 여기, 네, 제3과학관. 예. 제2과학관. 예. 제1과학관은 저 뒤쪽에 있어요. 그럼요. 여기는 평생교육원. 예. 아, 여기는 또 오늘 프랭카드 예, 보입니다. 부속 유치원도 있네요. 보니까요. 네, 여기는 이제 삼육대학교 자연생태학습장, 삼육대학교, 예, 쪽입니다. 아, 삼육대학교 후문이죠. 네. 네, 삼육대학교에서 이학영 박사가 캠퍼스 생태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